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셋 엄마 미나 코치입니다. 친구가 멀리서 왔어요. 오래전부터 아는 친구인데, 우리 친구도 유튜브를 하는 친구인데 제가 늘 같은 배경에 <laughs> 찍는 거를 안타까워하면서 이렇게 짐벌을 오늘 제공해 주셨습니다.
멀리서 저도요.
브이로그처럼 밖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네.
어, 너무 예쁘네요. 아름다우십니다. 저희 박스 바로 앞에 카페 티투라는 곳에 와 있어요. 용인에 있는 카페고요. 안에는 시원하게 에어컨이 나오고요. 루프탑 밖에 여기는 타프도 있고 캠핑 온 느낌으로 커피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용인에 있는 카페 티투 검색해보세요. 오, 짐벌 되게 재밌다.
아, 재밌지.
오, 재밌다. 이걸 들고 밖에 한번 나가봐야겠네.
이거는 걸으면서 하는 게 되게 효과가
음, 이게 자연광이 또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더 얼굴이 뽀샤시게 되네.
어, 네, 지금 땀 흘리고 와가지고 잡티가 엉망.
아, 나 이제 시술 쪽으로 관심이 많아졌어.
아, 진짜?
어.
예뻐!
아니, 아니야.
연예인처럼 예쁘기는 어렵고 화면에 나오는 사람들은 신경 많이 쓰겠구나. 일반인들이 유튜브를 찍는데도 프레임 수가 많아지고 해상도가 올라가면 잡티가 워낙에 많이 보이니까.
근데 저기 궁금한 게 있는데, 미나코치님, 왜 배경이 항상 남색인가요?
네. 어, 그거 질문 받았는데 그거 우리 집 벽이에요. <laughs> 벽지.
아니, 필름지를 하나 사, 사시지?
우리 집, 우리 집 한 벽이 파랑 색깔이 있는데 제가 파란색을 <laughs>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고. 어, 지루.
나는 그래서 흰 글씨를 쓰고 싶어서 그러신 건가?
아, 바꿀까요?
아니, 가끔 바꾸는 거 좋지 않을까요?
네, 알았어요. 그래서 썸네일도 지루할 것 같아서 최근에 두 개를 느낌을 좀 바꿔봤어요.
썸네일은 뭘로 작업하세요? 사람들 이런 거 다 궁금해한다?
썸네일은 어플을 사용하기도 하고, 근데 기본적으로 포토샵을 쓰죠. 음, 얼굴을 이제 따가지고 올 때는
데스크탑으로 쓰시나? 아니면 아예 컴퓨터를 안 켜고 해결하시나요?
처음에 영상은 그냥 핸드폰으로, 심지어 편집도, 컷 편집도 정말 눈을 막 <laughs> 하면서 했었는데 그 알려주신 구루 프로그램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어,
근데 어저께 등산 그거 뭐야?
썸네일.
약간 장난치는 것처럼 썸네일에 들어간 그 자막? 그거 그린 거야?
이게 그렇게 아니죠.
어플이야?
아니지. 나는 디자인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플랫폼이 다 있어요.
아니고?
로그인 해가지고 가면은 뚝뚝뚝뚝 뜯어붙이기만 하면 돼요. 일러스트, 사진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고 심지어 내 로고도 작성할 수 있고.
어, 나이스. 어, 진짜 좋네.
네네. 그 썸네일이 굉장히 중요하고.
좋아요. 밖에서 이렇게 환한 데서 찍는 거는 처음인데 유튜브를 하고 있는 친구가 와서 이렇게 장비도 가지고 와서 콜라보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미 채널에 들어갈 거를 촬영을 끝냈고요. 와서 서로 시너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어떻게 어떤 장비를 사용하고 어떤 식으로 풀어가는지
거의 비슷한 시기에 했는데 훨씬 먹고 저는 진짜 좀 늘지가 않아가지고.
보러 가주세요. 되게 재미있는 채널이에요. 진짜 재미있고.
감사합니다. 미나코치님은 제가 참 안, 제 브이로그를 하라고 강요를 하는 이유가 평소에 되게 밝게 웃고 그러는데 근데 이상하게 채널만 하면은 완전 심각해가지고 막 포즈도 막 거의, 거의 고정이야.
네, 저 재밌는데 채널은 너무 심각해? <laughs> 이거 보면 히트 치는 거 아니야?
브이로그를 자주 좀 찍어주세요.
사람들 재밌다고?
어, 그렇지.
어, 밖에서 계속 찍어야 되나?
근데
짐벌 하나 사야 되나요?
일곱 시간씩 걸려요. 열심히 하면.
너무 힘들어요. 이게 짧게 만드는데 저도 이제 존다이어트 영상 같은 경우는 공을 많이 들인 영상들은 사실 원고를 다, 왜냐면 되게 학술적이고 되게 정보성인 콘텐츠이기 때문에 그거는 빠뜨리면 또 안 되니까 원고를 쭉 쓰고서 풀어갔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고,
그렇지. 그래서 할 얘기 맨 처음에 저는 완벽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풀면은
우리에게는 컷 편집이 있어. 어느 채널에서 본 것 같은데 가위랑 풀만 있으면 편집이 된다고.
음.
이제 잘라서 붙이면 되는 거야.
아, 그렇.
지금은 거의 스크립트 없이 자유롭게 말을 하는 편이에요.
대회 영상 브이로그 찍어주세요.
어, 사실 내가 상해에 가서 영상을 진짜 많이 찍었거든? 백그라운드 되게 궁금해하셔서 선수들의 뒷배경도 되게 많이 찍었는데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영상을 되게 썩혔어요. 상해 길거리, 그다음에 대회 영상, 유명한 선수들 다 찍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그분들 초상권 괜찮아요? 아, 아.
이거 유튜브에 쓸 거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마무리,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하죠?
그래서 제가 뭐 앞으로도 계속 브이로그 많이 찍으라고 강요를 많이 할 건데 이렇게 브이로그 나 올라왔을 때 댓글도 많이 올려주시고 우리 미나코치님 항상 화이팅!
<laughs> 네. <laughs> 밖에 나오니까 되게 화사하게 찍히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이상 파란 배경만
네네네. 아, 평소에 말하는 대로만 어,
더 웃어야 되나? 두 가지 방향으로 가볼게요. 좀 재밌게도 찍고, 음, 자연스러운 앞으로 많이 찍어서 올릴게요.
자연, 자연스럽게 네, 응원합니다. 안녕.
안녕. 네. <laughs> 영상을.